Hi hi, 제이슨입니다. 후! 에너지가 넘쳐나는 제이슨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하, 우리 친구들하고 체육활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강 점수도 가져가고 내 몸도 튼튼해지는 준비 체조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안녕, 이젠 친구들.
뛰어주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점프뛰기.
신나는 체육 시간 시작해볼까요?
체육 시간 시작해볼까요?
네!
걷기!
신나는 시간, 이젠 체육 시간.
무릎 높이!
두 손을 번쩍, 키가 커져요.
손 위로 쭉!
팔을 쭉쭉쭉 힘이 세져요.
두 번씩 올려주세요. 옆으로, 위로, 옆으로 풍차 돌리기.
몸도 마음도 튼튼해요. 어떤 운동도 잘 할 수 있죠.
그렇지. 허리를 돌려주세요.
힘이 들어도 할 수 있어요.
반대로 한 번 더.
씩씩한 모습 난 할 수 있죠.
허리 돌리기.
멋진 어린이 바로 나.
쭉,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그렇지. 몸을 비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야, 나는 할 수 있어요.
하하. 허리 돌려주세요. 잘하고 있어. 쭉, 쭉. 나는 할 수 있어요. 다리 높이.
우리들은 체육 시간이 좋아요.
어깨 돌리기.
다 같이 함께해요.
팔 벌려 뛰기.
높이 뛰어 올라요. 기분이 좋아져요.
이번에는 뛰어 빠르게.
자, 제자리 달리기. 한 번 더.
제자리에서 달리기. 한 번 더.
빠르게.
빠르게.
이번엔 제자리 걷기.
제자리 걷기. 천천히.
천천히.
숨쉬기 운동.
숨쉬기 운동. 하나, 둘.
오. 와, 준비 체조 하나만으로도 에너지가 뿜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했어, 얘들아. 자, 다음 활동으로 가자. 그림으로 배우는 우리 몸이 튼튼해지는 활동. 오늘은 어? 알파벳 X? 어떻게 하는 걸까? X? 아! 팔을 엇갈려주거나 다리를 엇갈려주거나 같이 엇갈려주면 되겠구나. 어렵지 않은 활동을 즐겁게 따라해보자고. 건강점수 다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세요. 자, 먼저 팔과 다리를 벌려주세요. 살짝 준비 시작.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멈추지 않고 열 번을 합니다. 그래야 운동이 되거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하하. 잘했어. 이번에는 팔을 위로 해서 이렇게, 어, 이거 이상한데? 이렇게 엇갈려주는 거예요. 준비. 자, 이렇게 팔을 양쪽으로 별처럼 벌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열 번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알파벳 X로 재미나는 우리 몸이 튼튼해지는 활동을 배워봤습니다. 잘했어 우리 친구들. 그러면 신나는 활동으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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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간다. 후. 이번 활동은 잉? 라켓입니다. 부채가 아니고 라켓이에요. 이런 도구를 우리가 라켓이라고 합니다. 엄마, 아빠 또는 가족들이 하는 배드민턴과 비슷한 것이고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편하게 준비된 도구입니다. 아, 도구가 없는 친구들은 손으로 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풍선 튕기는 방법을 배우는 거니까. 자, 라켓이 있는 친구들은 라켓을 두 손으로 잡아주세요. 풍선을 튕길 때는 천천히 풍선을 기다려야 되는데 풍선을 기다리지 않고 점점 욕심이 나서 오 이렇게 넘어가는 친구들을 제이슨 티처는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잘 배워야 돼. 라켓으로 풍선 튕기기 첫 번째 활동은 풍선을 튕기고 기다려주기, 풍선을 튕기고 기다려주기, 이렇게 한번 합니다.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기분 좋게 활동을 시작하는 거야. 준비 시작합니다. 그렇지. 풍선을 기다려야 돼요. 높이 뛰고 셋, 넷, 다섯. 풍선을 기다려야 돼. 팔이 올라가지 않게 기다려줘, 기다려줘. 오요요요요 치요. 활동이 익숙해져서 저는 더 잘할 수 있어야 하는 친구들은 한 손으로 해봅니다. 한 손으로 풍선을 튕겨주세요. 이렇게 라켓으로 튕기는 활동을 우리가 어렸을 때 잘 배워야 엄마나 아빠 가족들하고 배드민턴을 같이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떨어뜨리지 않게 욕심을 내서 이렇게 라켓이 올라가면 안 돼. 기다려서 two, 기다리고 two, 기다리고 two, 기다리고 two. 풍선이 내 얼굴 앞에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잘 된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어. 풍선을 튕기고 반대로 후라이팬 뒤집듯이 이렇게 뒤집는 게 아니고 튕기고 천천히 뒤집어서 튕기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바로바로 할게요. 따라 오세요. 하나, 뒤집어서 오! 풍선이 멀리 도망가지 않게, 풍선이 도망가지 않게 풍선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뒤집어서 똑바로 치고, 지금 제이슨 티처도 풍선을 보고 튕기고 있잖아. 너희들도 풍선을 보면서 튕겨 주세요.
이렇게 라켓으로 처음 배워봐야 되는 풍선 튕기기 첫 번째 활동을 해봤습니다. 잘했어 우리 친구들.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걸 배우러 출발해 볼까요? 가자. 어. 이번 활동은 풍선을 튕기고 머리로, 풍선을 튕기고 머리로, 눈으로 풍선을 따라가는 그런 활동입니다. 그래야 공이 날라올 때 내가 잘 따라갈 수 있거든. 자, 제이슨 티처 하는 거 한번 잘 보세요. 풍선을 튕겼으면 머리로 눈으로 보고, 한 번 더 튕겼으면 머리로 투. 어렵지 않은 활동입니다. 다 같이 시작! 라켓으로 한번, 머리로 한번. 라켓 없으면 손으로 튕기고 머리로 튕기고, 한 번 더 튕기고 머리로. 와와와와. 올리고 머리로. 풍선을 위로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올려줘. 아이고, 올려줘. 이제 풍선이 잘 보인다. 아주 잘했어. 우리가 라켓을 할 때 하는 운동 중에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반대손의 역할도 중요하거든. 그래서 튕기고 반대손으로 쳐주는 이런 활동들도 잘 배워야 돼. 준비됐으면 제이슨 티처와 천천히 한번 해보자고요. 라켓으로 튕기고 반대손으로 올려주고, 라켓으로 튕기고 반대손으로 올려주고, 이런 활동은 우리가 배드민턴 할 때 서브라고 하는 그런 활동을 할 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라켓으로 올려주고, 라켓으로 튕기고 풍선 쳐주고, 라켓으로 풍선 쳐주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안 떨어뜨리고 우리가 열 번에 도전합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 하나, 둘, 좋아. 셋, 위로 올려주는 게 중요해요. 넷, 풍선을 끝까지 쳐다봐야 돼. 다섯, 그렇지. 여섯, 오, 일곱, 내려온다, 내려온다. 올려주고, 여덟, 올려주고, 아홉, 올려주고, 열. 잘했어 우리 친구들. 이렇게 반대손의 역할까지 제이슨 티처에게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또 있어. 또 다른 라켓 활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따라오면 알 수 있겠지. 가자. 따라오세요. 이번 활동은 풍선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풍선 두 개로 먼저 라켓 없이 풍선 저글링이라고 하는 것을 배워볼게요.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풍선을 던지고 풍선으로 튕겨주고, 던지고 풍선으로 튕겨주고, 던지고 풍선으로 튕겨주는 활동입니다. 이런 풍선 저글링 활동을 많이 해야 우리가 공이 날아오는 것들을 재빨리 알고 라켓으로 쳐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 풍선 두 개 준비가 됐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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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시작합니다. 와우! 던지고 튕기고 그렇지. 던지고 다음 풍선으로 천천히 실수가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시 도전하면 되거든, 얘들아. 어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선으로 튕기고 풍선 던지고 풍선으로 튕기고 풍선 던지고. 자, 열 번 도전할게요. 자, 하나, 오야, 둘, 떨어져도 계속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여덟, 다 됐어, 다 됐어. 아홉, 마지막, 열. 이렇게 풍선 저글링을 배워봤네요. 그러면 라켓이 또 중요하잖아. 라켓을 재빠르게 가져옵니다. 이번 활동은 정말 어려운 활동이기 때문에 건강 점수를 못 가져갈 수도 있어. 알았지, 얘들아? 자, 눈을 크게 뜨고 잘 따라해 주세요. 먼저 라켓을 꽉 잡고 풍선 하나로만 튕겨봅니다. 풍선 하나 튕기기는 어렵지 않지? 그런데 여기에 풍선 하나가 더 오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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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눈을 크게 떠도 어려운 활동이거든. 그렇지만 끝까지 도전하는 거 잊지 말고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준비! 먼저 풍선 하나로만 튕겨볼게요. 올리고 라켓으로. 하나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 있으면 하나 더 던져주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어려우면 엄마 아빠가 옆에서 던져줘도 됩니다. 와, 와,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안 돼! 아! 우리 친구들은 잘하고 있지? 제이슨 티처도 이렇게 떨어졌지만 끝까지 도전합니다. 계속해서 할게요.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자신 있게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어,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자, 풍선 저글링으로 실력이 좋아졌어, 우리 친구들. 열 번 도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제이슨 티처는 성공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땠나요? 어렵지 않았다고? 어려웠다고? 그래도 끝까지 도전했다고? 잘했어요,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건강 점수는 우리 친구들 거. 끝날 때 하는 스트레칭과 인사활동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도 멋졌어. 와우! 잘했어, 우리 친구들. 와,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제이슨 티처는. 왜냐고요? 우리 친구들하고 체육을 하기 때문입니다. 잘했어, 얘들아. 끝날 때 하는 정리체조, 스트레칭과 인사활동도 다들 알고 있지? 건강 점수도 알고 있죠? 그러면 허리 펴고 가볍게 준비해주세요. 시작하자.
친구들, 즐거운 체조 시간이에요.
자기 자리에서 점프를 살짝살짝 다리 벌리고 허리선 조금 더
이 출발! 위로 아래로 좌우로 빙글 목을 돌려요.
돌려주기. 이번에는 어깨 올리고 내리고 돌려주세요.
위로 빙글 빙글 어깨를 돌려요.
허리 위로 아래로 허리도 돌려줘.
빙글 허리를 돌려요.
와, 잘한다. 무릎을 올리고 올리고 무릎에선 돌려줘요. 빙글빙글.
무릎을 돌려요. 발차기!
발차기 이렇게 쭉 이렇게 쭉 팔을 흔들어 주면서
삼, 사, 오, 팔, 구, 십. 다 같이 점프!
쭉 스트레치 점프 뛰어.
야!
후! 바로바로 인사하고 헤어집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허리손 엉덩이를 흔들흔들. 하나 둘 뛰어.
발을 모아 위로 점프 뛰어 두 팔을 머리 위로 멋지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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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요.
손 위로 멋지게 멋지게 흔들 흔들 흔들. 기분 좋은 하루예요.
기분 좋은 하루죠.
와우! 달려 가자.
힘차게 하늘 위를 달려봐요.
자기 자리에서 무릎 위로 걷기. 안녕 얘들아. 한 번 더.
친구들,
제이슨 티처에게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몸도 튼튼, 기분도 좋게 손 위로 높이 점프. 와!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